안녕하세요. 백세집밥입니다. 오늘은 간장 비빔국수를 맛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양념을 해주겠습니다. 간장을 좀 넣어주시고요. 깨소금도 이렇게 조금 넣어주시고요. 참기름도 좀 넣어주시고요. 설탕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고춧가루도 살짝만 조금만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오이를 채를 썰어서 이제 조금만 넣어줄게요. 당근도 얇게 썰어서 조금만 넣어줄게요. 채 썰어서. 국수를 끓일 때 이렇게 소금을 조금 넣고 끓여주세요. 이제 1인분을 끓여줄 건데 이제 손으로 이렇게 한 번만 딱 잡으면은 이제 1인분이 돼요. 이렇게 끓으면은 이렇게 이제 넣어서 끓여주세요. 이게 나물을 데친다거나 이렇게 국수를 끓일 때는 이렇게 얇은 냄비가 빨리 끓고 좋아요. 이렇게 두꺼운 냄비보다. 이제 국수를 이렇게 봐서 투명한 것이 한 3분의 2 정도 되면은 이제 건져주시면 돼요. 이제 아까 썰어놓은 야채를 조금 넣어주시고요. 금방 이렇게 해 먹으면 이거 맛있어요. 이렇게 해서 간장을 이렇게 넣어주시고 양념을 이제 간을 보면서 이렇게 묻혀주세요. 이렇게 중면으로 해주시는 것이 더 좋아요. 이렇게 무쳐 먹을 때는. 이렇게 싱거우면 조금 더 넣어주시고. 이렇게 간단하게 해서 드시면은 아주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예쁘게 담아보겠습니다. 그래서 금방 해 먹을 수 있는 간장 비빔국수가 완성됐습니다. 가실 때 구독, 좋아요, 알람 꼭 눌러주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